안녕하세요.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입니다. 오늘은 어, 고추 육묘시 주의사항, 아, 그 중에 첫 번째로 어, 잘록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뭐 잘록병이라고 하면 조금 뭐 어떤 건지 생소하실 수도 있고, 아, 그리고 나는 뭐 잘록병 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어, 고추 육묘시 이제 저온인 환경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이 잘록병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이 잘록병은요, 이 잘록병은 주로 언제 오느냐? 이 모가 어렸을 때, 아, 어렸을 때, 에, 잘 오고요. 그리고, 어, 저온일 때, 에, 저온일 때 가장 잘 옵니다. 아, 제가, 어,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잠시만요. 이 사진을 보시면 대표적인 사진이, 아, 요겁니다. 이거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고추모에 있어서 잘록병에 대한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육묘시 잘록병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어, 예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잘록병에 대한, 어, 증상은요. 예, 잘록병에 대한 이 증상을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잘록병은요, 어, 어린 묘목에서, 어, 주로 나옵니다. 어린 묘목, 그러니까 뭐 지금 만약에 모종을, 모종하기 전에 이제, 어, 고추모를 심으실 때, 아, 고추모를 심을 때, 아, 고추모 이제 모종을 기르신다고 했을 때, 어렸을 때 주로 많이 발병을 하고요. 그리고 묘목이, 어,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아, 흙에서 어, 흙에서 이렇게 싹이, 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아, 올라오지 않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위에 부분이 아니고 이 아래 부분, 아, 줄기 밑부분에서 주로, 어, 감염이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밑부분이 이렇게, 아, 잘록하면서, 어, 갈변이 일어난다. 그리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러져 죽는다. 이러면, 어, 잘록병으로 의심을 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 잘록병 자체가 언제 일어나느냐? 음, 추울 때, 아, 추울 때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추울 때 이 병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지만, 이거를 만약에 그대로 방치해 주-, 방치해 버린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아까 여기 제가 이런 식으로 모가 정상적으로 자라야 하는데, 음, 요게 만약에 한 군데가 이렇게 생겼다, 잘록병이 한 군데 생겼다, 요게 옆으로 계속 퍼져 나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병원균 자체가 습기가 많거나, 아, 물을, 물이 많은 거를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어, 트레이의 이 상토나 이 모판이, 어, 젖어 있거나 많이 젖어 있거나 너무 습하다. 그리고 이게 지금 모를 기르시는데 하우스가 굉장히, 아, 물기가 많고 습하다. 이러면 잘록병이 잘 오실 수가 있어요. 특히, 어, 저온일 때, 예, 저온이고 습한 이 조건이 결합이 되게 되면 아까 제가 마-, 제가 그 사진에서 보여드렸듯이 이 잘록병이, 아, 굉장히 침투를 잘해서 환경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예방책은 물을 너무 많이 주시는 게, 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병원균은 습할 때 많이 온다. 그래서 과도한 물 공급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에도 지막, 이 토양이나 이 상토를 주셨을 때 너무 흙이 젖어 있다. 아, 습한 토양에서는 아, damping off, 아, 이런 식으로, 어, 잘록병이 발생하면서 이 습한 부분을 습한, 습하기 때문에 이 모종을 갈변시킵니다. 약하게 만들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얘가 모종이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똑바로 서 있지 못하고 이렇게 자빠지는 그런, 어, 원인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거는 요 온도 자체를 최소, 음, 이십 도씨 이상, 아, 유지시켜주는 거가, 어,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과도한 물을 주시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 나는 건강한 모를 기르고 싶은데 아, 이거 보니까 이 줄기 부분이 잘록해졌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을 의심을 하시고 잘록병인지 아닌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환경을, 어, 약간 온도도 높여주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습-, 너무 습하지 않은지 한 번 더 체크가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어, 영양제 같은 걸로 주시면 좋은데, 음, 제가 한번 언급드리고 싶은 게 영양제가 다, 다 같은 영양제가 아닙니다. 어떠냐면 이게 아미노산 제제도 이게 급이 있어요. 뭐 일 급이 있고 이 급이 있고, 쉽게 말씀드리면 A급이 있고 B급 있고 C급. 군대 갔다 오시면 뭐 A급이 최고 좋고 뭐 C급, 그 다음 뭐 F급, 뭐 폐급이라고 얘기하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최고 좋은, 어, 농자재를 엄선해서 그 영양제나 아미노산제를 엄선해서 이 모종 하실 때, 아, 물에 타서 주시는 게 이 환경을 개선시키는 거에 더해서, 어, 좋은 모를 기들, 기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 특별한 뭐 제가 알고 있는 그 영양제나 아미노산제를 알, 알고 있지만 언급은 드리진 않을게요. 왜냐하면 어, 자꾸 이런 걸 언급드리게 되면 또 자꾸 궁금해하시고 얘기하시는데 주변에 많이 조언과 많은 걸 찾아보시면 노력이 필요해요. 어, 진짜 모르겠다. 아, 진짜 좀 알려줘라 그러면 제가 운영하는 그 병해충 연구소 밴드에 들어오시면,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그 제가 비밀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어, 좋은 모종을 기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되나, 그 첫 번째 이 잘록병에 대해서 어, 알아봤고, 어떤 식으로 환경을 개선해야 된다, 온도가 높아, 높아야 된다, 이십 도씨 최소 이상 돼야 된다, 그리고 어, 습기가 없거나 물을 너무 과도하게 주는 걸, 어, 삼가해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 이거 좀 그래도 좀 나는 부족하다, 거기에 있을 때는 어, 질 좋은 아미노산 영양제를 주셔라. 이 아미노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한번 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미노산 자체는 어, 메인은 이제 질소화합물이고요. 질소화합물이 아미노산, 쉽게 말씀드리면 그 다음에 이게 또 합, 합성이 되면 단백질로 변하는, 아, 요런 식의 어, 연결고리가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병해충연구소의 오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